안녕하세요. 미니멀라이프 별맘입니다. 오늘은 무를 활용하여 맛좋은 요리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무 300g을 0.5cm 두께로 채 썰어줍니다. 자른 무를 볼에 담아 전분 3스푼을 넣고 버무려줍니다. 밀가루 6스푼, 전분 5스푼, 소금 2분의 1스푼, 물 2분의 1컵 정도 넣고 섞어줍니다. 식용유는 1스푼을 넣고 골고루 섞어줍니다. 이제 무를 넣고 골고루 묻혀줍니다. 양념장을 만들어 줄 건데요. 간장 2스푼, 식초 1스푼, 다진 파를 넣고 섞어주세요. 팬에 식용유를 넉넉히 붓고 중불에서 튀겨줍니다. 무에 수분이 많아 충분히 익혀줍니다. 튀김옷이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튀겨주시면 됩니다. 짠! 드디어 맛있는 무요리 완성입니다. 겉은 바삭, 속은 촉촉해서 자꾸 손이 가요. 가을철 무로 건강과 맛을 한꺼번에 느끼실 수 있으니 꼭 만들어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